내가 봤을 때는 이분들이 마음속으로 그리고 있던 큰 문서든 작은 문서든 잡지 않겠나. 사업적으로 뭔가가 원활히 돌아가니까 또 내가 그걸 확장하면 좋지 않겠나. 저는 이루라고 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신궁의 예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자, 오늘 알아볼 주제는 2025년 하반기 1973년생 53세 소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볼 거고요. 또 선생님께서 이제 사랑하시는 띠 중 하나인 우리 소띠분들 <laughs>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네.
이제 선생님께서 우리 53세 소띠분들 딱 떠올리셨을 때 어떤 생각과 감정이 가장 먼저 이렇게 드실까요?
굉장히 부지런하시다.
음,
눈코 뜰 새 없이 몸과 마음이 바쁘시다.
음.
그런데 그 내가 역량을 발휘하는 만큼 득은 그닥 많지는 않았다.
아, 노력한 만큼의 결과는 따르지 않았다.
그렇죠. 네.
아, 사실 또 사람이란 게 열심히 한 만큼 결과가 안 나오면 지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우리 53세 소띠분들 중에 그럼 좀 마음이 지쳐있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하반기가 시작인데 올해 상반기는 조금 어떻게 다들 보내셨을까요?
띠들하고는 상관이 없이 대한민국 전체가 흔들렸기 때문에 다들 우울 모드에다가, 예, 조울 모드에다가 다들 힘들다, 막 죽기보다 더 힘들다 그런 소리들을 하시는데, 일단은 이제 정권도 바뀌었고 또 새바람이 불어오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맞습니다.
그래도 꽃이 피는 사람들은 또 피세요.
음,
그렇기 때문에 기운을 좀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이제 하반기 시작했고 또 남은 2025년도가 있기 때문에 또 우리 53세 소띠분들에게 어떤 기회가 찾아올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좀 기대해봐도 될 만한 상황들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지금 이제 상반기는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는 것 같고, 하반기에서는 이분들이 그 나라의 경기가 힘들다 주춤에 따라 다 떠나나서 우리 소띠분들은 새운 새 기운이 도는 이유가 있어요.
음,
왜냐하면 올해 25년도 해운년하고도 맞는데 엄청난 상반기에는 대한민국의 바람이 불운이 불었기 때문에 내가 운이 좋아도 움직일 수가 없었고, 또 움직이지 않는 운이 가만히 있지는 않아요.
음, 음,
가만히 기다려줬다가 또 하반기에는 그 운이 또 들어오고 움직여 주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이분들이 마음속으로 그리고 있던 큰 문서든 작은 문서든 잡지 않겠나. 또 사업적으로 뭔가가 원활히 돌아가니까 또 내가 그걸 확장하면 좋지 않겠나.
음, 음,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이루라고 하고 싶어요.
음,
성과 있는 일이니 지금 벅차고 조금은 힘들지만 조금 무리 가서라도 이룰 수는 있으니까 이루고 잡아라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끝까지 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다 보면 이런 결과물들은 얻을 수 있다.
네. 네네.
음,
그리고 운 자체가 25년도하고 맞는 한 해기 때문에 전반기에는 못 써먹었잖아요.
어, 네네.
그러니까 하반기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 써먹을 수가 있어요.
아, 음, 음,
그래서 많은 움직임, 그러니까 지쳐 있다 하더라도, 예, 지친 거는 이제 그만 스톱하시고 스스로한테 에너지를 주시면서 스스로한테 박수도 보내시면서 다시 활동들을 재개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 올해 2025년이 우리 소띠분들과 좀 잘 맞는 해인 건가요?
네네. 네.
어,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상반기 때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상황들로 그런 기회들을 못 잡았기 때문에 하반기엔 잡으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저 좀 궁금한 게 또 하시는 일들에 대한 그런 직업적인 운기 자체는 좀 어떻게 들어올까요?
그렇죠. 네. 이동 변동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보여요.
음,
그런데 이 이동 변동은 서슴없이 가셔야 되는 또 때예요.
음, 음,
그래서 그 자리가 불편하던 그 운이 조금 비껴나간 듯해 느낄 수도 있어요.
음,
그런데 그거는 실패로 가는 길이 아니라 지금 이동이나 변동의 운이 흐름이 좋기 때문에 이동을 해 주셔야 다음 거를 기대할 수가 있어요.
음. 아, 그러면 뭔가 어떤 직장 이직을 하려거나 또는 뭐 확장이나 좀 뭐 이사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동하는 것이 좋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남은 하반기 중에 좀 몇 월 달이 좀 가장 강하게 들어올까요?
그거는 뭐 팩트 있는 달은 8월달, 9월달 아니겠어요.
8월 달, 9월 달.
네네.
음, 음,
그런데 여기에서 53세 소띠라고 그래서 다 남은 하반기가 다 좋지는 않고 특히 조심해야 될 월생들이 있으세요.
음, 어,
그래서 소띠는 소띠되, 예, 3월생들이나 5월생들은 하반기에 운은 좋으나 남들이 하니까 나도 그것 좀 욕심내서 해보자는 거는 조금, 예, 삼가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이죠.
음, 음. 아, 좋습니다. 야, 오늘은 이제 선생님께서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거고, 또 개인의 어떤 상황에 맞는 건 다르기 때문에 그건 개별적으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럼 우리 53세 소띠분들 중에 또 가정을 이루고 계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이 가정 내 운기 자체는 어떻게 느껴지실까요?
화합?
화합,
네. 행복?
음,
그게 오늘 불화됐다고 해서 내일 당장 화합하고 행복한 건 아니지만 흐름이라는 게, 예, 지금까지는 앙숙으로 살았던 가정의 기운이나 부부나 뭐 부모 자식 간의 갈등이나 이 모든 것들이 융합이 되고 화합이 되는 그런 시기로 보여요.
어, 네, 네, 음, 음,
왜냐하면 내 마음의 평화가 오고, 예, 내 마음이 넓어지기 때문에 그동안에는 차갑고 날카로운 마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모든 매사가 다 짜증나고 부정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인성이 되었어도 그거는 내 심적으로 들어오는 칼날 같은 마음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용서, 배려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음, 음,
그런데 이게 이제 마음의 흐름이 기운이 좋다 보면 마음도 많이 편안해져요.
음,
그러다 보면 용서 못할 것이 뭐 있고 화합 안 될 것이 뭐 있겠어요.
음, 음,
그러면서 가정적으로도 화합이 되고 또 융합이 되고 또 용서도 되고 또 한 송이의 또 꽃을 핀다.
아, 음, 음,
예, 그렇게 보이죠.
아. 선생님께서 정말 또 강조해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가정의 화합 중요하게 생각해 주시잖아요.
<laughs> 네네.
왜냐하면 또 그만큼 가정이 안정돼야 또 외부의 일이 또 잘 될 수 있는 거니까 그 부분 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그리고 추가로 또 요즘은 이제 어쨌든 투자 쪽에 굉장히 열풍이기 때문에 뭐 주식이라든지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투자의 운기 어떻게 느껴지실까요?
아직은 투자라는 부분에 있어서 선뜻, 예를 들어서 내가 부동산, 거기가 실질적으로 가서 답사를 해보고 모든 게 완벽해.
음, 음,
그런 투자는 좋지만, 예, 내 눈으로 확인되지 않은 투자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그냥 문서상에 아니면 제가 얘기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 주식도 얘기하는 겁니다.
음, 네.
주식에 운은 없으세요. 예, 그래서 그 투자는 좀 삼가하셨으면 좋겠고, 부동산 투자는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어, 음. 근데 부동산 경우가 또 힘들다 보니까 뭐 예를 들면 집을 빨리 팔아야 되거나 상가를 빨리 내놔야 되거나 이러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이 선생님께서는 지금까지 이 길 걸어오시면서 부동산 쪽으로 이런 상담도 많이 해주셨을까요?
그렇죠. 네. 네.
보통 좀 어떤 고민 안고 많이 오세요?
팔아달라. 예전부터 내놨는데 이게 안 나간다. 그리고 또 어디 지역으로 가면은 좀 좋은 걸 내가 얻겠느냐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죠.
아, 음, 네,
그런데 그 경기도 물론 한몫해요.
음,
매매가 한몫하지만 그 와중에도 또 팔고 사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예, 그건 본인들의 운이에요. 그래서 팔리고 안 팔리고의 문제는 한번 뚜껑 열어서 진단을 해본 다음에 언제 되겠다 언제 안 되겠다 그런 판단이 나오는 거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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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제점을 파악을 한 다음에 도저히 이거는 금싸라기 땅이라도 손 안 대는 부분들도 많거든요.
음.
예, 그래서 그거는 조금 진단을 해봐야 되지 않겠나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부동산으로 좀 속썩이고 계시는 분들 한번 좀 시원하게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우리 53세 소띠분들이 좀 전반적으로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분들이 스스로 조심하라고 안 해도 조심하세요.
음,
정교하고 치밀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돌다리도 두들겨서 가려고 하는, 예, 기본 마인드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특별히 조심할 거는 없는데, 조심하라고 하기 이전에 내가 마음이 이렇게 조금 긍정적인 마인드로 갔을 때 가정을 한번 더 포근히 안아줬으면 좋겠다. 예, 가정 내부에 하나 줄 거 사랑을 두 개 줬으면 좋겠다.
음, 음.
예, 그런 마음이죠.
좋습니다. 오늘 53세 소띠분들의 전반적인 2025년 하반기 운세 한번 알아봤고요. 끝으로 우리 53세 소띠분들에게 하반기 잘 보내시라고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추구하는 거는 가업만사성입니다. 가정 속에 꽃이 펴야 나가서도 만복이 집으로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운도 상승했고 또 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안 될 듯 하면서도 되어가는 과정이니 거기에서 실망 마시고 가정에도 웃음 주시고 밖으로 나가서 열심히 산업전선에 뛰시는 분들 기운 잃지 마시고 조금만 더 힘내시면 곧 그게 본인들의 복으로 올 거고 만사 형통이 되는 길입니다. 다 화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